이 독립병입자 더 위스키 에이전시를 통해서 병입된 로앤히의 브룩라디 로킨달 12년 숙성 제품을 마셔봤습니다. 이 제품은 53.1도로 병입되었는데 이 로킨달이 뜻하는 것은 브룩라디와 옥토모어의 중간 정도의 캐릭터를 의미한다고도 합니다. 맛을 보면 옥토모어의 소수점 1번처럼 뭔가 약간 가벼우면서 청량한 과일의 느낌이 느껴지는데요. 53.1도라는 도수가 믿겨지지 않을 만큼 좀 가벼운 캐릭터였고 시트러스한 레몬 zest 같은 맛도 느껴졌습니다. 그리고 바닷바람에서 느껴지는 약간 모래의 그런 dusty한 느낌도 함께 느껴졌는데 이 전반적으로 거슬리는 캐릭터가 없이 굉장히 안정되고 무난하게 맛있었지만 이 50만원이라는 가격 대비 개성 측면에서는 살짝 부족하게 느껴졌습니다.
50은 아닌 것 같다.
그리고 약간 salty해.
50 주긴 좀
35만 원 정도여도 괜찮을 것 같아. 50만 원짜리는 아닌 것 같다.
밤 껍질 향도 있고.
근데 향이 되게 진짜 시트러스한 그런 게
약간
나뭇잎.
있네요.
상쾌한 술 같은 느낌이라 해야 되나? 그런 느낌도 나고.
Grassy는 있는데 그.